죽음 이후 우리는 어디로 갈까? 사후세계는 정말 존재할까? 1. 종교의 시선. 불교. 윤회 속 31계 존재 영역. 자아 없이 업의 흐름만 이동. 힌두교 아트만 영혼이 윤회하다 해탈. 죽음 후 야마 신의 심판. 기독교. 믿음에 따라 천국 or 지옥. 몰몬교는 3단계 천국까지 설정. 이슬람. 심판의 날 자나 천국 or 자한남 지옥. 천국 지옥도 영원하지 않다는 해석도 있음. 2. 철학의 관점. 소크라테스. 죽음은 두려움보다 성찰의 계기. 데카르트. 몸과 영혼은 별개. 영혼은 죽음 이후에도 존재. 3. 과학의 접근. 임사체험 NDE, 체외이탈, 터널, 빛, 생애 회상 등 공통체험. 신경과학 뇌기능 위기 시 일어나는 착각. 양자이론 가설. 다중우주 속 의식이 살아남을 가능성. 죽은 뇌의 입자가 새 신경계와 결합할 수도? 종합결론. 사후세계는 종교 문화마다 다르며 과학은 여전히 탐색 중. 하지만 그 믿음은 삶의 태도와 도덕적 선택에 깊은 영향. 죽음은 끝이 아니라 또 다른 질문의 시작입니다. 여러분은 사후세계를 믿으시나요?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